안녕하세요. 회복의교회 김민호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에 기독교와 사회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첫째 시간은 우리가 개인의 문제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가장 최소 단위, 개인에 관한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개인에서 좀 더 확장된 개인과 개인이 만나서 하나의 구성체를 이루는 이 가정이라고 하는 이 사회의 이 세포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 두 개에 관해서 우리는 기독교적 입장으로서의 전제와 인본주의자들이 보는 관점에서의 전제를 가지고 우리가 계속 비교 대조해가면서 우리 기독교적 입장을 갖고 있는 성도들은 어떤 전제를 가지고 개인을 바라봐야 되고 가정을 바라봐야 되는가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면 사회라고 하는 좀 더 이 주제의 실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 개인과 가정이라고 하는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이제 이 사회에 관한 부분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기독교적 관점에서 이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을 이제 접근해 들어가겠는데요. 기독교는 이제 먼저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 개인의 관점에서 먼저 시작합니다. 기독교는 구원받은 개인이 소명을 감당하는 소명자로서의 사회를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항상 어디서 출발해요? 개인에서 출발합니다. 사회에서 개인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사회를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는 관점이 세상 사람들과 반대의 관점을 이제 갖게 되죠. 구원받은 한 개인이 이제 자기의 삶의 영역을 다른 관점으로 바라봄으로써 사회의 변혁의 주체가 됩니다. 우린 그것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이라는 관점으로 말씀하셨죠. 우리 개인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돼서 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개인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 그것을 우리는 소명지라고 얘기하죠. 소명지. 이 소명지가 어떤 사람은 가정이고요, 또는 직장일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사람은 정치계, 어떤 사람은 경제계, 사회계, 문화계, 예술계, 다양한 영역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세속적인 어떤 직업과 단절을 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세속적인 내가 가지고 있었던 직업에 대한 관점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는 우리는 나의 직업이 나의 생존을 위해서 또는 부의 축적을 위해서 직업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는 구원받은 이후에는 우리는 내 개인이 이제 그곳에서 어떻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것인가에 관한 소위 소명지라는 관점에서 이제 사회를 바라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직업의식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그래서 이 직업의식 때문에 우리는 이 개인이 자기의 직장 또는 자기의 있는 가정 또는 학생은 학교 공부 이런 영역이 소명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소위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는 차원에서 이제 직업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빵을 굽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이 빵 하나를 굽는 것이 어떤 판매 실적을 위해서나 어떤 이윤 획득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한다는 이 관점에서 그 직업을 생각하게 되죠. 여기서 우리는 소위 장인이라는 이런 개념이 나오죠. 장인. 이제 장인이라고 하는 직업 전문가라는 개념이 사실은 이 종교개혁 이후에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개념이 사실은 이 프랑스 지역에 있었던 그 고통받고 있었던, 핍박받고 있었던 사람들이 핍박을 피해서 돌아가면서 여러 곳에 흩어지면서 그들이 자기 있는 지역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까라고 생각하는 이 관점이 소명과 관련해서 이제 장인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회가 이제 자본주의도 이런 관점에서 이제 새롭게 발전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사회를 변혁시키는 주체로서의 모든 개개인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는 이 개인의 관점에서 사회를 바라보는데 사회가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라는 관점으로 우리는 바라봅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영역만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아니라 이제 사회 모든 영역 또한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개인들이 사회의 곳곳에 들어가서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하기 위한 헌신이 이루어지게 되죠. 근데 그 헌신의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의 법대로 그것이 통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그리고 거룩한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 그래서 이제 그것을 통해서 사회 변혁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소위 인본주의자들이 생각하는 사회 변혁은 뭡니까? 예를 들어서 악한 정치가들이 있다든지 부도덕한 어떤 업주가 있으면 그 사람들을 끌어내리고 다른 사람을 세우면 된다고 생각하는, 또는 사회 구조를 뜯어 고쳐야 된다고 하는 혁명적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한 명 한 명을 전도해서 그 한 명 한 명이 가정에서 남편은 남편으로서의 역할, 아내는 아내로서의 역할, 또 자녀는 자녀로서의 역할, 또 남편이 직장에서 그 직장에서의 역할을 충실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프로페셔널하게 감당하는 사람이 되게 함으로써 사회 구석구석이 이제 썩지 않고 그리고 어두워지지 않은 역할을 감당하는 영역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종교적인 영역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셨다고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믿음 하에서 성도들은 사회의 모든 구석에서 우리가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우리는 사회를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사회가 뭐죠? 우리의 소명지로 바라보는 거죠. 사회는 그냥 교회는 종교 생활을 위해서 존재하고 사회는 내 밥벌이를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또는 부와 내 명예와 내 꿈을 이루기 위한 대상으로 이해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영역과 신앙의 그 어떤 삶의 영역을 하나로 통합체로 보는 관점을 갖게 되죠. 또 기독교적 관점에서 봤을 때에 사회는 교회의 확대판으로 이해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정은 뭐라 했죠? 교회의 축소판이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사회를 바라볼 때도 칼빈은 이 국가 또는 사회는 교회의 확대판이라고 이렇게 바라봅니다. 교회 확대판이라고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약간 피상적으로 여겨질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죠. 진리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의해서 질서가 잡히죠. 그리고 질서를 어기게 될 경우에는 권징이라는 것이 있죠. 자, 이런 개념이 사회에도 그대로 통용되어집니다. 뭐 직장에서도 통용되고요. 그리고 국가적으로도 통용되고 모든 것이 통용되죠. 진리의 말씀 뭐죠? 법이죠, 법. 법에 의해서 사회의 모든 영역이 돌아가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법에 의해서 사회는 어떻게 됩니까? 모든 영역은 국가도 그렇고요. 질서가 잡히죠. 그렇죠? 질서가 잡힙니다. 근데 이 질서를 어겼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거기서 법적인 치리가 나오죠. 징계. 그렇죠? 징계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똑같죠? 이런 기본적인 골격은 가정 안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것이 확대되어지면 사회 또는 국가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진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적 이런 구조 방식이 가정을 성화시키고 그리고 사회를 성화시키는 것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봤을 때 가정의 변혁이나 사회의 변혁의 중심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되지 아니하면 가정을 가정되게 할 수 없고 사회를 사회되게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이 소위 국가의 개념 또는 사회의 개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는 사회 변혁의 가장 첫 번째로 어디로 보냐면 교회의 개혁이라고 봅니다. 교회가 성경적으로 돌아가야 되고 교회가 바르게 말씀에 의해서 치리되어지고 그리고 질서가 잡히고 그리고 잘못했을 경우에는 권징이 살아있는. 그래서 참 교회의 표징을 우리는 세 가지로 얘기하죠. 한번 볼까요? 이것이 그대로 국가 또는 가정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참 교회를 규정하는 요소를 하나는 뭐냐면 바른 말씀의 선포, 바른 말씀의 선포, 그 다음에 성례, 그렇죠? 바른 성례 집행, 그 다음에 권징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구조가 그대로 나오죠. 바른 말씀의 선포, 법이죠. 성례는 뭘까요? 질서입니다. 권징은 뭘까요? 이거는 7입니다. 징계. 그렇죠? 우리가 성례가 단순히 떡 먹고 포도주 마시고 뭐 세례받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성례라는 개념은 무슨 얘기냐면 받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에 실천하겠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바로 성례거든요. 질서와 그대로 직결되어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참 교회의 이 요소가 가정에서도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사회에도 이런 식으로 나타남으로써 가정이 성화되어지고 사회가 성화되어지도록 우리가 그렇게 부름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예수 믿는 건 구원받고 천국 가는 한 개인으로서 천국 가고 지옥 가는 문제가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 세상에 뭐예요? 소금과 빛이라고 하는 존재로 부름받은 사건으로 구원을 그렇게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법이 가정과 직장과 사회와 국가의 통치 원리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세상이 어떻게 되든 나는 천당만 가면 된다고 하는 이것이 완전 이기주의적 종교심인데, 우리는 그런 이기적인 종교심이 아니라 개인주의적 종교심으로 우리는 갖게 됩니다. 내 개인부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리고 나를 통하여서 정의가 하수같이 공법이 물같이 흐르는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거죠. 근데 오늘날 사람들이 소위 인본주의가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개인이 없어지고 전체가 주로 이제 관심을 갖죠. 개인은 신앙생활을 엉터리로 하지만 전체가 굉장히 신앙생활을 잘하면 자기도 덤으로 신앙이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제 전형적인 가톨릭적 사고방식이죠. 우리 기독교는 개인 개개인의 신앙이 중요하다는 것이지 전체가 어떠냐는 그 다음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인본주의에서 바라보는 사회에 대한 관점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본주의 사회는 전체를 위해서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 유린당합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아까 제가 이제 그 기독교적 관점에서 얘기해야 될 부분을 제가 잠깐 놓쳤는데, 기독교에서 바라보는, 기독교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개인은요, 자유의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가 보장됩니다. 개인의 자유가 보장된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다수가 다 틀렸다 한다 할지라도 소수의 한두 명이 하나님의 법에 올바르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이 보호받고 그 사람이 옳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개인의 자유에 관한 문제입니다. 기독교에서 자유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의 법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법 안에서의 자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법 안에서 개인 개인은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개념이에요. 예를 든다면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10명의 사람이, 10명이에요. 10명의 사람이 다 틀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다수가 한 명에게 틀렸다라고 우기면서 이 사람을 구타하거나 이 사람을 억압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자유를 얻는 방법이 뭐냐면 법이 10사람이 틀렸고 한 사람이 옳다라고 함을 통해서 이 사람의 자유가 보장되죠. 근데 전체주의에서는 이게 통용되지가 않습니다. 전체주의에서는 법이 기준이 아니라 다수가 기준이 되는 거죠. 이게 인본주의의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다수가 자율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절대적인 법에 의해서 한 개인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인본주의에서는 다수의 옳음이 한 개인의 그 옳음을 얼마든지 밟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소위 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와 인민민주주의가 구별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인본주의 사회는 전체를 위해 개인의 자유와 인권이 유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권력자들은 개인의 삶 전체가 국가에 예속되도록 만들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본주의자들은 그렇습니다. 인본주의자들은 항상 관심이 뭡니까? 다수의 행복이죠. 예, 다수의 행복이에요. 옳고 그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이것이 행복하냐 행복하지 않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공리주의라고 하는 개념도 그래서 나오지 않습니까? 공리주의와 공산주의는 굉장히 가까운 사이입니다. 여기서 항상 관심이 뭡니까? 다수의 행복입니다.
다수가 행복할 수 있다면 소수의 옳음은 얼마든지 무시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옳고 그름은 행복이 규정하는 것이지 법이 규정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개인의 자유가 무시되어지는 무시무시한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이 다수를 중요시 여기는 이런 관점이 이제 무엇과 관련해서 나오냐면 소위 사회복지라는 개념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사회복지 제도가 그거죠. 물론 복지가 잘 되면 뭐 다수의 사람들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죠. 뭐 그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람에서 무덤까지 정부가 책임을 져준다고 칩시다. 어떤가요? 여러분, 요람에서 무덤까지 여러분들 자녀를 낳는데 자녀를 출산하는 데 있어서 뭐 국가에서 돈은 다 대줘요. 그래서 출산 장려금부터 해서 모든 걸 다 해주니까 자녀 낳는 거 부담 없어요. 우리 이제부터는 자녀를 쑥쑥 잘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좋을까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국가가 모든 걸 책임진다. 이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그러면 국가가 책임져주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국민은 고통을 받겠죠. 그러니까 책임을 져준다는 얘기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국가에 예속되어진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국가에서 원치 않는 주장을 하거나 국가가 원치 않는 행동을 했다고 칩시다. 국가에서 그 사람을 움직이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이제는 너 요람에서 무덤까지 복지 책임 안 져줄 거야. 그럼 굶어 죽는 겁니다. 자식을 낳아서도 병원에서 받아주질 않아요. 그리고 엄청난 비용을 자기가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국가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인본주의에서는 항상 전체에 의해 개인의 자유가 철저히 무시되어지게 됩니다. 그럼 사회는 어떻게 돼가죠? 사회는 개인이 없는 전체만 있는 또는 독재자의 주장만 난무하는 그런 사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본주의적 국가에서의 사회관과 기독교적 관점에서의 사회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개인이 존중되느냐, 개인이 존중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개인의 자유와 개인의 자유에 대한 존중 유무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어지는 것이죠. 실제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사회복지하게 되면 사람들이 굉장히 달콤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지체가 불편한 장애우들, 그렇지 않으면은 노인들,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 사람들을 국가가 책임져 준다는 차원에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런 사회복지제도라든지 전체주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책임을 국가가 책임져 준다는 것은 국가가 그들의 자유를 얼마든지 뺏을 수 있는 근거를 갖고 있다는 것도 동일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죠. 자유가 더 중요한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먹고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국민의 의식 수준이 결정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또 이게 사회를 바라볼 때 국민이 국가를 다스리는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교육을 통합한다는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인본주의 사회에서의 항상 관심은 뭐냐면 어떻게 국민들을 소위 문제없이 통제가 가능한 사회가 되게 할 것인가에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어떻죠? 기독교는 모든 사람들이 일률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종교개혁의 중요한 정신이었거든요. 종교개혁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가톨릭의 많은 신학자들이 루터에게 이런 공격을 했습니다. 네가 소위 성경을 개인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자유를 줌으로 말미암아 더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루터에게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자 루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개인이 성경을 해석할 수 있는 자유가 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경을 더 다양하게 깊이 있게 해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응수했죠. 루터 때에서부터, 종교개혁 때에서부터 소위 성경을 개인이 보고 해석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짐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잘못 해석할 수도 있는 한 사람의 독단적 해석을 소위 견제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긴 겁니다. 근데 이런 개념이 이제 자유민주주의 사회 안에 그대로 들어가서 소위 독재자 또는 사회 지도자들이 잘못 판단하고 잘못 해석할 수 있는 문제를 국민의 개개인들이 해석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사고가 사실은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민주주의적 사고거든요. 근데 이제 소위 독재자들이나 전체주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그건 굉장히 불편하죠. 온 국민들은 정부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줘야 돼요. 정부가 요구하고 말하는 데 대해서 무조건 오케이로 응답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항상 하는 일이 뭐냐면 교육을 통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르치는 교육 이외의 것은 모든 건 다 틀렸다라고 교육을 시키죠. 그래서 모든 국민들을 일률화 시킵니다. 일률적으로 다 통합을 시켜버리죠. 그래서 정치관도 하나로만 생각하게 만들고 역사관도 하나로만 생각하게 만들고 문화를 해석하고 종교를 해석하는 것도 오로지 하나로만 해석하게 만듭니다. 이걸 위해서 만드는 것이 바로 위탁교육이라 그랬죠. 위탁교육. 그러니까 유치원 때서부터 대학 교육까지 국가가 다 책임진다고 하는 거. 여러분 좋을 것 같습니까? 이렇게 해서 요즘에 우리나라도 좀 어떻게 되죠? 고등학교 교육까지 소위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제도가 나왔죠. 여러분, 의무교육이라는 제도가 어떤 면에서 굉장히 필요한 것 또한 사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의무교육이 문맹률을 떨어뜨리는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맹률을 떨어뜨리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이 의무교육을 통해서 정부가 원하는 사고를 하는 국민들로 통합을 시키려 하게 됐을 경우에 국가는 전체주의가 됩니다. 이제 그런 전례가 뭐냐면 이 독일이죠. 독일의 히틀러 당시 모든 사람들이 히틀러가 잘못 가고 있는데 히틀러가 잘못 가고 있다고 아무도 판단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모두가 다 동일하게 세뇌교육을 받았으니까요. 북한에서도 그 일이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 일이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의 교육 시스템 안에서 모두가 하나로만 생각하도록, 정부가 요구하는 방식으로만 생각하도록 교육을 받으니까 국민들은 어떻게 되죠? 국가의 노예 또는 국가의 부속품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부가 얘기해서 이것이 도덕이다 하게 되면 성경적으로 봤을 때 도덕이 아니래도 그건 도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사회 안에서도 그런 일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죠. 성경적으로는 이것이 부도덕인데 정부는 이것을 도덕이라고 강요하고 그것을 거부하게 되면 압박을 가하죠. 그리고 어렸을 때서부터 초중고등학교 애들에게 세뇌교육을 시키고 가르치죠. 왜냐하면 그것이 인본주의적 관점에서의 사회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이러면 나쁘네요. 근데 이 나쁜 걸 왜 그 인본주의자들은 계속 추구하려고 할까요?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이 궁극적으로 목표라는 것은 유토피아 건설입니다. 유토피아. 유토피아가 뭐죠? 일종의 천국 아닌가요? 소위 파라다이스 같은 그런 개념이죠. 인간이 낙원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인간이 낙원을 만들려면 생각이 다른 사람이 존재하면 안 된다는 거죠. 생각이 일치하고 서로가 일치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유토피아가 건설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런 유토피아 건설을 하는 데 있어서의 중요한 이 밑바탕이 뭐냐면, 인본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밑바탕은 인간이 완전할 수 있고 그리고 인간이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다고 하는 가능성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 기독교적 인간관은 뭐죠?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고 인간은 완전하지 않으며 인간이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없다고 믿기 때문에 유명한 그 정치 철학자의 말에 의하면, 제가 이름이 갑자기 떠오르지 않는데 그 사람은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소위 보수주의는 이데올로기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보수주의는 하나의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데올로기라는 것은 유토피아 건설이 가능하다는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것이 이데올로기거든요. 그럼 이것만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보수주의자들은 이것만이 옳다가 아니고 또한 유토피아 건설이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진다고 믿지 않기 때문에 소위 보수주의란 하나의 삶의 태도이지 그것이 이데올로기를 형성할 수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인본주의자들은 항상 유토피아를 꿈꿉니다. 완전한 세상, 완전한 낙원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유토피아 건설이라고 하는 저희 전체주의죠. 이것이 전체주의적 관점이 여기 밑바탕에 깔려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유토피아라고 하는 전체주의적 관점 때문에 유토피아 건설에 위배되어지고 장애가 되는 사람들은 제거 대상이 되는 것이죠. 제거 대상이 됩니다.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 공산주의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공산주의의 궁극적 목적이 뭐냐면 인간의 인위적인 방법, 그러니까 인간이 계획을 한 경제 체제를 통해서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고, 또한 인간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면 유토피아 건설이 가능하다고 하는 소위 바벨탑적 사고방식입니다. 하나님 없는 안전, 하나님 없는 행복, 하나님 없는 이상적인 사회를 꿈꾼다는 것이 인본주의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하나님을 뺀 상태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죠. 그래서 이 유토피아 건설을 하는 사람들이 국민들의 세계관을, 생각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수용소라는 것을 항상 만듭니다. 그것은 공산주의 국가마다 다 수용소라고 하는 것을 만들죠. 정치범 수용소, 뭐 그런 수용소 있잖아요. 이 수용소는 궁극적으로 정치 지도자들, 소위 독재자들이나 그 공산당이 원하는 사람으로 세뇌하고 또 개조시킨, 생각을 개조시키기 위한 수용소죠. 그래서 혹독하게 짧게는 6개월 또는 몇 년 동안 고문을 당하고 또는 굶주림을 당하면서 사람이 개조되고 그렇게 해서 유토피아 건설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죠. 근데 결국 독재자만 행복하지 모든 사람들이 다 억압되고 개인의 자유는 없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해서 본성에 충실하게 살 수 있는 자율적인 행복한 사회를 꿈꿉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사회. 근데 그런 걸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들이 추구하는 본성에 충실하게 자율적인 세상은 어떤 사회일까요? 이런 거죠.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아도 부작용이 없는 세상. 그래서 인터넷에서 인터피아 같은 거 만들죠. 그렇죠? 그 안에서 유토피아를 건설하려고 하는 거예요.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아도 부작용이 없는 세상. 식량이나 에너지가 부족하지 않는 그런 세상. 그래서 뭐하죠? 인구를 인위적으로 조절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까지 하고 있죠. 첨단 기술을 통해 불로장생하는 세상. 그래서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뭐죠? 결국 장기를 인위적으로 밀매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죽이는 일까지 생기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죠. 테러나 범죄가 없도록 하기 위해 국민의 일거수일투족을 철저히 통제하는 세상. 이것이 소위 유토피아를 꿈꾼다고 하는 사람들이 만드는 세상이죠. 근데 여기에 가장 치명적인 문제가 뭐라고요? 하나님 없는 안전과 행복과 이상적인 사회를 꿈꾸려 하다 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심각한 부작용이 항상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인본주의, 그러니까 기독교적 관점과 인본주의적 관점에서의 사회가 과연 무엇이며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깊이 있게 숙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시대를 그리고 이 사회를 다시 한번 잘 살펴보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